안녕하세요. 니키앤잼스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장에 좋은 제품 9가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장은 소화, 면역, 정신 건강까지 책임지는 핵심 기관이라고 합니다. 장이 건강해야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고 면역력이 강해지고 기분과 뇌 기능도 안정된다고 하는데, 그럼 코스트코에 가서 9가지 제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ple cider vinegar에는 유익균과 효소가 들어있어서 소화를 돕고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늘려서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Apple cider vinegar는 Including Mother라고 적혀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게 유산균과 효소가 살아있는 진짜 생식초거든요. 마더라는 건 지금 이 바닥에 보이는 침전물인데요. 여기에 장 건강에 좋은 천연 프로바이오틱스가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드실 때 잘 흔들어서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에 보면은 커클랜드 시그니처 유기농 apple cider vinegar는 유기농 사과를 압착해 만들고 추가된 효모나 효소 없이 자연 발효되고 농축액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더라 불리는 살아있는 유익균이 포함된 고급 생식초가 만들어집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커클랜드 apple cider vinegar는 유기농 제품이고 32온스 병이 3개 들어있고 가격은 8불 89전입니다. 퀴노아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고섬유질 저자극성 곡물인데요. 퀴노아 한 컵에는 5g 이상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섬유질은 장 운동을 촉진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퀴노아는 글루텐이 없는 곡물이라서 장에 자극을 주지 않기 때문에 위장 기능이 약한 사람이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사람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퀘르세틴, 캠페롤 같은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장내 염증을 줄이고 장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단백질도 많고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서 장 점막을 구성하는 세포 재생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퀴노아는 밥 지을 때 섞어도 되고 샐러드나 스프에 넣어도 좋습니다. 커클랜드 유기농 퀴노아는 4.5파운드이고 9불 99전입니다. 아몬드 가루는 밀가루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대체품인데요. 밀가루에 들어있는 글루텐이 없어서 소화가 편하고 장에 자극이 적어서 특히 글루텐에 민감하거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에게 좋은 제품입니다. 아몬드 가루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고요. 불포화 지방산, 특히 오메가9이 많이 들어있어서 장 점막을 부드럽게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제 탄수화물보다 혈당 지수가 낮아서 혈당 급상승을 막아줄 수 있고요. 비타민 E, 마그네슘, 칼슘, 아연이 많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 뼈 건강에도 좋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밀가루 대신 빵이나 머핀, 쿠키 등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고요. 요거트나 스무디 등에 한 스푼 섞어서 섭취해도 좋습니다. 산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냉장이나 냉동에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커클랜드 아몬드 flour는 3파운드이고요. 가격은 11불 69전입니다. 사워크라우트는 발효된 양배추로 만들어진 음식으로 장 건강에 아주 좋은 발효식품인데요. 자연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아 장 운동을 촉진하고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저칼로리이지만 영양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식단에도 잘 어울리고요. 글루텐 프리이기 때문에 소화에 부담도 적습니다. 그런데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짠맛 조절이 필요하고요. 가열하는 요리보다는 생으로 먹어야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 사워크라우트는 유기농이고요. 50온스이고 가격은 8불 89전입니다. 아보카도는 섬유질, 건강한 지방, 비타민과 미네랄이 고르게 들어있어서 장 건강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기능을 돕는 다재다능한 건강식품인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고요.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 역할을 해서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해주고 소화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 특히 올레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기도 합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심장 건강에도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조절해주고요. 비타민 E, C, K, B군, 칼륨, 마그네슘 같은 미량 영양소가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 면역력 강화, 혈압 조절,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글루텐 프리이고 낮은 당지수 식품이라 소화가 편하고 당 흡수도 천천히 돼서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건 사이즈가 큰 아보카도가 6개 들어있고 10불 59전입니다.
콤부차는 홍차나 녹차를 발효시켜서 만든 탄산 발효 음료인데요. 장 건강, 소화, 면역력, 해독작용에 도움을 주는 건강 음료입니다. 콤부차에는 자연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산균이 풍부한데요. 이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억제해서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콤부차는 식이섬유와 유기산, 아세트산, 글루쿠론산 등을 함유하고 있어서 장 운동을 촉진하고 간 해독 작용을 도와줍니다. 특히 글루쿠론산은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라서 피부나 면역력 개선에도 도움을 주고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녹차나 홍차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콤부차는 염증 억제, 세포 보호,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천연 탄산이 있어서 식전 식욕 조절, 식후 소화 보조에도 좋은데요. 당분이 포함된 제품은 설탕 함량을 확인하고 적당량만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 콤부차는 유기농이고요. 16온스짜리가 6개 들어있고 13불 69전입니다. 이 요거트는 고단백, 저지방, 무가당 그릭 요거트인데요. 장 건강, 체중 관리, 근육 유지에 모두 도움을 주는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이 요거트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면역력 향상에 좋고요. 특히 페이지는 유산균이 살아있는 live active cultures를 사용해서 장 건강에 더욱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지방이면서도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다이어트 중이거나 근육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적합하고요. 한 컵에 18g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 과식 예방에도 좋습니다. 첨가당이 없고 단맛이 없기 때문에 혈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고요. 칼슘과 비타민 B12 등 뼈 건강과 에너지 대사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도 포함되어 있어서 매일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챙기기에 딱 좋은 제품입니다. 장이 편하고 배는 든든하고 몸은 가볍게 만드는 고단백 건강식품이어서 장 건강과 체중 조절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할 수 있는 요거트이고요. 48온스이고 7불 39전입니다. 이 whole grain rolled oats는 고섬유, 고영양 곡물이라서 장 건강, 심장 건강, 에너지 유지, 체중 관리에 모두 좋은데요. 식이섬유, 특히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좋고요. 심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혈당을 천천히 흡수하게 해줘서 혈당 안정화와 포만감 유지에도 도움이 되고요.
가공이 적은 통곡물이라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도 잘 보존되어 있어서 에너지 유지, 면역력 강화, 대사 조절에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설탕, 소금, 첨가물이 없는 순수 귀리이기 때문에 오트밀, 그래놀라, 스무디, 베이킹 등 다양한 방식으로 건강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 160온스이고 7불 99전입니다. 치아씨드는 장 건강, 심장 건강, 다이어트, 에너지 보충에 좋은 슈퍼푸드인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촉진하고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이 많아서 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치아씨드는 물을 흡수해서 젤처럼 부풀기 때문에 소화를 천천히 시키고 혈당을 안정화시켜주고요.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서 과식 예방과 체중 관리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칼슘, 철분, 마그네슘, 단백질, 항산화 성분까지 골고루 들어있어서 에너지 보충, 뼈 건강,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고요. 무맛에 가까워 어떤 음식에도 잘 어울리고 샐러드, 요거트, 오트밀, 스무디 등 다양한 식단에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이처스 인텐트 치아씨드는 유기농이고요. 장을 편안하게, 몸을 건강하게, 식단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영양 폭탄 곡물이고요.
Hotter than a Sunday in June, a midsummer afternoon, and hottest thing that I'd ever felt.
3파운드이고 8불 69전입니다.
Oh, baby, gonna make my butter melt. Red hot fire, burning bright, burning up every.